무조건 점, 선, 뭐다? 면. 면이라는 건 뭐야? 넓이를 뜻해. 넓이 구하세요. 선이라는 건 뭐야? 길이 구하세요. 이 뜻인 거야. 자, 그럼 점을 보니까 A라는 점이 있어. 보이는 점의 좌표는 다 구해줘야 돼. A는 몇 콤마 몇. A는 몇 콤마 몇. 자신 있게.
삼 육.
음. 삼 콤마 육?
아, 마이너스 삼 육.
마이너스 삼 콤마 육. 동의합니까? 음, 그치. 왜냐면 x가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A라는 점은 마이너스 삼은 맞거든. 그 다음 누구냐 했을 때 y는 이 엑스 위에 있어서 x에다가 삼을 넣으면 그때 y가 마이너스 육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만 알, 알면 하나를 더 구할 수 있어. 그럼 자, B라는 점은 x좌표를 알, 알아, y좌표를. x좌표를 알고 있어, y좌표를 알고 있어. 이게 참 문제가 어렵나? 자, B를 구해야 돼. 그치, 나경아? <laughs> 나경 괴로워하는 모습. 자, A와 B는 어때? 높이가 어때? 같단 말이야. 이렇게. 그지? 왜냐면은 X, 에이비가, 선분 에이비가 X축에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X축에 평행하게 올렸기 때문에 같아. 그 말은 B의 Y좌표가 몇이란 얘기야? 어, 그렇지. 플러스 육. 이걸 알고 있다는 거야. 이걸 알 때 얘를 구하세요. 이건 거야. 얘가 포인트야. 이거 구하세요. 근데 지금은 모르겠다. 그치? 왜냐면 육을 대입을 했어. 근데 A를 모르니까 이 네모를 구할 수가 없지. 그 다음 다른 힌트가 나와 있나 가만히 보니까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비피의 길이가 에이피 길이의 두 배일 때. 자, 선분 길이 찾는 거 우리 지난 시간에 했었지. 그치? 여기가 A고 여기가 B입니다. 이 길이는 몇이에요? 어, B 빼기 A. 기억나? 기억났지? B 빼기 A. 큰 수에서 작은 수 뺀다. B 빼기 A. 이거 이렇게 해갖고 필기도 했었는데 B 빼기 A입니다. 그럼 보기에 지금 힌트에 비피 길이가 에이피 길이 두 배라고 나왔잖아. 그럼 길이를 구할 수 있어야 뭔가를 할 거 아니야. 자, 비피의 길이 지금 모르지? 그지? 우리 모를 때 이런 거를 네모 대신에 미지수를 쓸 수 있잖아. 가만히 보니까 A는 여기 썼어. 그럼 또 A를 중복해서 쓸 수 없으니까 여기다 K를 한번 써볼게. K. 이게 내가 둔 거야. 모르니까.
얘는 점을 다 구하라고 했는데 얘는 못 구하잖아 지금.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비피의 길이. 비피의 길이는 몇이에요? 비피의 길이는 몇이야?
육,
항상 좌표 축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자, 내리면 여기 좌표는 뭐야? B가 K, 육이잖아. K지. K지. 음, K. 그럼 자, 비피의 길이는 몇이야? K지. 영부터 K까지잖아. 그치? 자로로 젠, 자로 잰다 해봐. 여기 일, 이, 삼, 사에서 K까지 오는 거지. 그래서 비피의 길이가 K입니다. 왜냐면 여기가 K이기 때문에 요 길이 K. 근데 K가 양수기 때문에 K를 그대로 쓴 거야. 자, 반대로 에이피는 에이피는 길이를 몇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삼. 왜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지. 그럼 길이는 양수로 얘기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삼인 거야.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길이는 삼. 됐죠? 비피의 길이는 에이피 길이의 두 배입니다. K는 몇이야? 어, 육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육이 되는 거야. 그럼 A는 몇이야? 육, 육을 지나는 정비례니까 A는 해볼까? 자, Y는 에이엑스는 육, 육을 지난다. 자, X에 누구 넣어요? 육. Y에 누구 넣어? 육. A는 누구야? 일. 나와 있는 숫자들을 이용해서 첫 번째는 무조건 나와 있는 모든 점의 좌표를 구합니다. 그 다음에 그 좌표를 이용해서 길이를 구해줘야 돼.
어, 선생님, 그 영상 촬영하는
음. 음. 길이를 구해줘야 돼. 근데 이 문제는 아니지만 이제 넓이란 얘기가 나오면 여기서 이 길이를 가지고 넓이를 구하는 거야. 점선면이지. 일 단계는 무조건 이거지. 좌표를 구하고 그 좌표 가지고 뭐도 구해야 돼? 식도 구해야 돼. 이 좌표를 구해야 되고 좌표를 구해서 식을 찾아줍니다.
채은아, 식, 톱니바퀴. 식 어떻게 썼어?
A 톱니수와 B 톱니수가 같다.
응. 음, 그치. A 톱니수와 B개의 톱니수가 같다라고 식을 세우라고 했어. 지나간 톱니가. 근데 A는 톱니를 몇 개 갖고 있냐면은 구십육 개를 가지고 있어. 구십육. 근데 한 바퀴만 도는 건 아니지. 몇 바퀴를 돌 때마다 지나간 톱니가 계속 생기는 거지. 구십육, 구십육, 구십육. 거기다가 A가 톱, A가 지나간 바퀴, 몇 바퀴를 돌았는지를 곱해줘야 돼. 그리고 B는 톱니가 이십사. 그럼 B도 이제 몇 바퀴를 돌겠지. B가 지나간 바퀴 수를 곱하면 지나간 톱니의 수가 같습니다. 라고 식을 세우라고 했어. 맞물려 돌아가니까. 자, 근데 문제에서 A가 X번 회전하면 X번이 바퀴 수지. A가 X번, Y는 B는 Y번 회전합니다. 이렇게. 정비례야 반비례야? 좀 애매하지? 애매할 땐 어떻게? Y는 하고 나타내 봅니다. 양변을 어떻게 해야 Y만 남길 수 있어? 어, 이십사로 나눈다. 이십사로 양변을 나누면 이십사분의 구십육 x가 되고 나누기 하면 뭐가 돼? 사 엑스가 되겠지. 정비례 반비례? 정비례. 정비례. 톱니수는 식이 바로 나오기 힘들다고 했어. 이 과정을 거쳐서 알아내야 됩니다. 근데 항상 정비례 아니야. 톱니라고 항상 정비례 아니야. 지금 변수가 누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 자, A가 X번 회전할 때 돌아간 톱니는 구십육 엑스입니다. 맞다 틀리다? 구십육 개 톱니가 X번 돌잖아. 그지? X번 회전. 맞죠? B가 Y번 회전할 때 돌아간 톱니는 이십사 와이다. 맞아요. 그래서 그 톱니수 두 개가 같다라고 식을 세우는 게 포인트야. 이 톱니의 가장 친절한 문제야. 자, 엑스와이 관계식은 y는 사분의 일 엑스이다. 이게 틀린 거지, 그치? 사 엑스입니다. 자, y는 x 정비례한다. 맞죠? A가 세 번 회전할 때 B는 열두 번 회전한다. 여기다가 y는 사 엑스라고 나왔으니까 A가 세 번 회전하면은 y는 열두 번 회전합니다. 맞지요?
미터당 백팔십 그램. 자, 길이가 만약에 일 미터면은 몇 그램이야? 음, 육십 그램. 비례 관계지. 그지? 어, 밑, 길이가 늘어나면 무게도 늘어나. 그치? 그래서 이렇게 나란하게 써줍니다. 자, 그 다음 뭐라고 했냐면은 가격이 백 그램당 이랬어. 백 그램당 가격이 오백 원. 어, 얘는 미터잖아. 그래서 다른 단위가 나왔기 때문에 얘가 오백 원입니다 라고 쓸 수 있지. 자, 이백 그램 되면은 얼마? 천 원. 얘도 뭐야? 정비례 관계인 거지. 얘가 늘어나면, 미터가 늘어나면 그램도 늘어나고 가격도 늘어나. 셋 다 정비례 관계를 가지고 있다. 정비례. 자, 그 다음에 길이가 X 미터인 이랬어. 길이가 X라고 합니다. 그때 가격을 와이 원이라고 하세요. 관계식을 구하세요. 자, 우리는 사탕이 만약에 한 개에 삼백 원이라고 해보자. 그럼 X개는 얼마예요? X개면은 음, 삼백 엑스가 되는 거지, 그치? 삼백 원에다가 X를 곱하는 게 돼. 그래서 그 말은 뭐냐? 한 개를 알면은 X를 구하기 쉽다. 한 개를 알면 곱하기 X 하면 되잖아, 그치? 만약에 두 개에 육백 원이라고 합니다. 그럼 X개에 얼마입니까? 이번에도 삼백 엑스. 왜냐면은 한 개가 얼마예요? 삼백 원인 거지, 그치? 한 개가 삼백 원. 그럼 X개를 알려면은 X개만큼 곱하니까 삼백 엑스가 되는 거야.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일이 필요하다. 일이 필요하다. 그래야 X개면은 바로 곱하기 X를 하면 된다는 얘기인 거야. 이해됐어? 음. 그래서 가격을 할 때는 일이 필요한 거야. 그럼 여기서 지금 삼 미터가 필요한 게 아니야. 뭐가 필요하다? 일 미터가 필요한 거야. 일 미터에 몇 그램이고 얼만지. 일 미터에. 자, 그럼 일 미터 구해봅시다. 일 미터에는 몇 그램? 음, 육십 그램. 그럼 얘가 얼마일까? 요걸 이제 알아봐야 되겠지, 그치? 그럼 자, 여기서 육십 그램일 때 얼마인지 몰라요.
육십일 대 네모 원이야. 어, 육십 그램일 때 네모 원입니다. 그럼 백 그램일 때 오백 원이래요. 비례식 어떻게 풀어? 음, 내항이고 백 엑스 백 곱하기 네모는 오, 육에 삼십. 네모는 삼백 되는 거지. 그래서 삼백 원. 정비례는 뭐다? 바, 비례식이 돼. 그래서 육십 대 네모면 백 대 오백 이렇게 비례식을 찾을 수 있다. 그러면 자, 일 미터를 구하는 게 목표였는데 일 미터 구했어. 그럼 일 미터에 삼백 원. 그럼 X미터에는 얼마? 삼백 엑스 원이 되겠지. 일 미터당 가격을 X미터만큼 곱하니까 Y는 삼백 엑스. 어려워 쉬워? <laughs> 어려워 쉬워 안 돼. 할 수 있겠지요? 음. 자, 칠 미터일 때 가격 칠 미터. 자, Y는 삼백 엑스니까 X가 칠 넣으면 되겠지. 칠 미터니까. 그래서 이천백 원이 나온다.